네, 오늘 제작 발표했는데 구르미 그린 달빛 열심히 촬영했고요. 역시 또 실감이 나기 시작하네요. 제작 발표를 하면. 확실히 여름이어서 그런지 엄청 더워요. 한복이 이렇게 더울 줄 몰랐어요. 정말. 그래도 제가 얼굴에 땀이 많이 안 나는 편이어가지고 진짜 진짜 다행인 것 같아요. 진짜 내관이 봤어?
가짜 내관도 있다니까?
내관이 본 건 같이 한다.
풍경 하나 주거라.
청춘 아닙니까? 청춘. 네. 진영 씨, 보여요. 기품이 느껴집니다. 좋습니다. 빵이야, 빵이야. 좋아요. 진영 씨, 아까 진영 씨 좋았습니다. 빵이야, 빵이야, 좋습니다. 오른편 정면도 한번 좋습니다. 총 한번 쏘겠습니다. 사랑의 총. 자, 구르미 그린 달빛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빵이야!
윤성이라는 캐릭터가 다이아 수저예요. 그래서 정말 모든 걸 갖고 있는 친구인데 그래서 좀 더 부담감이 있었던 것 같아요. 어떻게 이 캐릭터를 소화해야 될까? 좀 더 여유를 가지려고 많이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실제 생활에서도 좀 막 걱정을 하는 부분이 있었다면 그거에 대해서도 여유를 가지려고 했고 일단 첫 지상파 주연인데요. 부담되는 자리이긴 합니다. 그렇지만 열심히 준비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첫 사극이어가지고 어려운 점도 있었는데 그래도 이제 촬영장 분위기도 너무 좋고 배우분들도 너무 좋으신 분들이 많아서 같이 재밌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지켜봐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열심히 촬영하고 있으니까 많이 많이 봐주세요. 감사합니다.